할렐루야.
아멘.
전도서 오늘 7장 29절 처음에 제가 여기 와서 대언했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대할 때마다 인간의 뭐랄까요, 고통에 시작되는 안타까움의 말씀인데, 창세기 1장 26절로 28절에 분명히 인간은 아버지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을 주셨고, 그 형상과 모양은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하나님 나라를 지키도록 명령받은 아버지의 아들로 지음을 받은 것이 우리의 처음 지킴을 주신 은혜입니다. 어제 마침 어떤 기회가 있어서 특별히 5차원 영성 시대가 온다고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AI 시대가 와서 사람을 이 기계로 지어진 인간의 꾀로 지어진 이 AI 사람이 세상을 지배하게 된다 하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에 아하, 이거 이제 세상이 참말로 바벨탑을 쌓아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게 그게 다라는구나 하는 생각도 들어오면서 무슨 생각을 했느냐 하면은 얼마 전에 바둑을 두는 기사하고 대국하는 것이 있어서 인간이 그 AI 인간하고 대국을 해서 인간이 지더라고. 이것이 조금 더 발전하기 시작하면 아닌 게 아니라 그런 시대가 오겠어요. 근데 얼마나 있으면 그런 시대가 온다는 것이 그분의 예측이라고 할까요? 여하튼 근거 있는 말씀에 대해서 제가 다 기억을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말씀을 듣고 자꾸 묵상하는 건데 무슨 생각이 들어오냐 하니 지금도 사탄 세계지 주님의 세계가 아니에요. 지금도 우리가 무덤 속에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이것이 사람으로 그래도 이 육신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이 사탄의 종이 되어가지고 안타까운 생활을 해오는 것이 오늘까지의 고통과 고난인데, 그 원인이 오늘 이 전도서 7장 29절을 봉독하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해보겠습니다. 나의 깨달은 것이 이것이라. 곧 하나님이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은 많은 꾀를 낸 것이라. 아멘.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를 정직하게 지었어요. 근데 꾀를 내가지고 내 스스로가 고난과 고통을 불러들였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꾀의 종류가 오늘까지 시대에 따라서 쭉 변천돼 나오면서 세상 지혜 지식이 점점 발달을 해서 디모데후서 3장 13절에 악이 점점 더 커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제 그것이 극에 달해서 소돔 고모라가 한바탕 심판을 당했고, 그 이후에 노아 홍수요, 고모라 심판이요, 두 번이나 심판하는 증거를 우리한테 보여주시면서 오늘날까지 그 믿음의 시대 시대에 따라 나는 역사를 보여주시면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가면은 이제 그분이 예측한 대로 5차 영성 인간의 출현이 얼마 안 남았을 것이다 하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날도 말씀의 홍수가 쏟아져서 엄청난 지금 신구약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고, 저 또한 깨달음 주신 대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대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2장 11절부터 13절까지 보면은 사람의 영으로서 사람 속을 안다 그래 놨고, 하나님의 영으로서 하나님을 알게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사람의 영이라는 거는 죄지은 사단의 영을 얘기하고 있는 건데, 그 사단의 영이 이제 컴퓨터라는 것까지 개발이 되고 개발이 돼 가지고 사람 모습을 사람 생각까지 마음까지 그것이 이제 역사를 한다 그래요. 그럼 맞는 생각이 와요. 왜 그러냐? 악이 악을 만들어내 가지고 점점 악으로 나가다 보면 악의 심판대가 될 때 이제 끝장날이 오지 않겠나 하는 마음도 오더란 얘기예요. 그래서 아버지, 정말 그렇게 됩니까? 그럼 성경이 전부 거짓말 아닙니까? 하나님 위에는 올라갈 게 없다 했는데 하나님의 창조물인 인간이 AI라는 인간이 만들어낸 하나님 창조물이 아닌 인간의 창조물이 피조물 아버지의 창조이신 사람을 갖다 지배한다. 근데 이게 뭐가 뒤죽박죽이 돼도 보통 뒤죽박죽이 되는 일이 아닌데 이게 어떻게 되는 말씀입니까? 하고 내 나름대로 이제 하나님과 대화를 해보니까, 야 이놈아, 형상과 모양을 못 찾으면은 그럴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내 본래의 형상, 내 본래의 형상인 성삼위가 내 속에 들어오시지 않는 한 사단의 종으로 끌려가다 보면은 그러한 시절이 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내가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형상인 그리스도를 찾게 되면은 그것을 다 다스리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내 그리스도를 통한 형상을 찾지 못한 인간은 결과적으로 사단의 종이 돼서 심판에서 끝나버리고 마는 비참한 인간으로 끝나버리고 마는 것이 계시록에서 늘 나오는 말씀이 아니더냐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 와서 처음부터 강조를 했고 지금도 그 말씀을 드리는데, 과연 내가 이 한 말씀이 얼마만큼 우리가 불신자 또는 현재 예수 철학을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영향을 미쳤는지 안 미쳤는지 그거는 나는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외치라 했기 때문에 외칠 뿐인데, 우리가 느헤미야 9장 1절로 5절의 비밀을 깨닫지 못하고 요한복음 19장 23절의 구원사역에 대한 비밀을 깨닫지 못하면은 결국은 아버지의 구원 약속인 에베소 1장 7절에 구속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도록 되어 있어요. 왜 그러냐? 하나님께서 규례를 정해서 그 비밀로 덮어놓은 것이 골로새서 2장 2절에 하나님의 비밀이요. 그리스도는 깨닫는 것이 하나님의 비밀이라 그러놨고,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하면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일어날 수가 없게끔 만들어놨어요. 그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고 난 다음 단계가 뭐냐? 1장 27절에 가보면은 그리스도가 내 속에 들어오셔서 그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룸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그러한 이제 그리스도가 내 성전을 삼고 오신 새로운 피조물로 바뀌어지는 동시에 그것을 이루었다고 해서 다 이루어졌느냐? 아니요. 내가 어떤 마음을 먹고 어떤 행동을 배웠다고 해서 그것이 바로 내 것이 되느냐? 우리는 아이들 교육하는 데서 보고 있습니다. 내가 선생님이 가르쳐 줬다고 해서 그 선생님 가르친 그것을 내가 가지고 배웠다고 해서 금방 내 것이 되던 건 아니라는 얘기예요. 영적 훈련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 7절 8절에 가면 경건이라는 말씀을 주었고, 그 경건은 야고보서 1장 26절 27절에 보면 세속에 물들지 않고 고아와 과부를 불쌍히 여겨주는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세속에 물들지 않는 행동이 경건이다 이거예요. 그럼 그 행동을 할 수 있는 기간이라는 것이 내가 훈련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연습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렇지를 못하고 들었다고 해가지고 듣는 걸로서 끝을 내버리고 마는데 아니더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생명에 대한 말씀을 증거하려다가 말았는데 잠언 4장 13절에 보면 뭐라고 하느냐, 훈계를 굳게 잡아서, 훈계를 굳게 잡아서 놓치지 말고 그것을 지키라. 훈계를 놓치지 말고 굳게 지키는 이것이 네 생명이라 그래놨어요. 그러면 훈계는 66권인 동시에 율법입니다. 그래서 그 훈계를 지키지 않으면 내 생명이 없는데, 우리는 이 말씀을 지키는데 과연 얼마나 말씀을 저 뭐야 내 마음을 죽어 있느냐 이거예요. 여호수아 1장 8절에도 주야로 율법을 묵상해서 생명이라는 것은 한순간에 끊어졌다가 이어졌다 하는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야로 율법을 묵상하며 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생명을 지켜가도록 명령을 해놨고 시편 1편 2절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제 들었던 것을 조금 말씀드렸고 이제 오늘 이 꾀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해보자 이겁니다. 꾀가 뭐냐? 내 생각, 내 지식, 내 이론, 창세기 3장 1절에서부터 범죄하기 시작하는 5절까지에 분명히 네가 선악과를 따먹는 날에는 정녕 죽어 하고 명령을 해놓은 것을 2장 17절의 명령을 3장 3절에 가보면은 하와가 뭐라고 대답을 하느냐 하면은 중앙에 있는 실과 다 먹어도 괜찮는데 그 선악을 알게는 실과를 따먹으면은 죽을까 하노라고 바꿔요. 오늘 말씀 그대로 일지는 지금 기억 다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죽을까 하노 정령 죽어가 죽을까 하노라고 사람 생각으로 삽입이 됩니다. 그 우리가 얼핏 듣기에 정령 죽어하고 죽을까 하노라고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생각은 호리깐만큼도 인정을 안 합니다. 왜 그러냐? 인간 자체가 죄를 짓고 나면 죄덩어리가 되고는 악인이 되는데 악의 열매는 악이나 거두었지 빛을 거둘 수가, 선을 거둘 수가 없게 되어 있는 것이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받는 진리예요. 콩 심으면 콩 나고 팥 심으면 팥 났지 다른 게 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의인으로서 그리스도의 피를 뿌림을 받아서 하나님의 비밀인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의 그 구속의 비밀로서 내가 거듭나지 않는 한 죄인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럼 죄인이 아무리 참 선한 일을 하려고 해도 의인으로 바뀌어지지 않는 그 나타나는 모습은 죄와 악일 뿐이지 그것을 빛에다가 보탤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이건 상식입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내가 죄인이라는 걸 못 깨닫고 있어요. 그래서 자꾸 인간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이 말씀을 보다 보니까 이제 이 말씀은 또 한번 내가 욕 실컷 얻어먹을 조랑하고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계시록 22장 18절 19절에 가보면 보태도 안 되고 빼도 안 돼요. 그리고 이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하나님의 감동으로 씌워진 건데 이것을 헬라어 히브리어로 풀어가지고 지 멋대로 풀어놓은 게 개역 개정판이에요.
내가 실제로 읽어보니까 그렇게 풀어놓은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성경이 1963년도인가 한글 맞춤법에 의해서 일제시대에 있던 성경을 새로 재판한 거지 보태거나 뺀 게 아닙니다. 근데 오늘날 지금 만들어진 개역 개정판은 안타깝게도 들려오는 소리가 돈 때문에 바꿔졌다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어요. 사실 아니기를 바랍니다만은, 그래서 그 성경을 내가 지금 장로교단에 가요. 가서 들어보면은 그 귀신 성경 그걸 가지고 전부 지금 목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누구 죽이려고 작정한 거예요? 우리는 대언할 자격만 있으지 여기다가 보태거나 빼거나 안 되게 돼 있어요. 우린 대언밖에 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도 전부 대언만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도 보면은 대언이에요. 대언. 24절이구나. 전부 대언이에요. 16장 13절에 성령님도 오셔가지고 들은 것을 말씀해 줬지 성령님이 자체 말씀을 만들어가지고 해주신 게 한마디도 없어요. 근데 하물며 우리가 대언자인 제사장 직분을 가지고 있는 목사가 지멋대로 여기다가 세상 철학을 갖다 집어넣고 지멋대로 대언을 하고 있는 이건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이 깨를 가지게 됐을 때 시간이 자꾸 또 흘러가네. 잠언 1장 30절로부터 33절을 풀어보면서 오늘 말씀을 대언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정직하게 지음하거든 내가 많은 깨를 내부로 인해 가지고 인간들이 고생을 자초하는 그러한 열매를 맺은 것이 오늘의 내 삶의 현주소예요. 무화과 치마에 입은 그 자체가 벌써 하매 내가 인간의 힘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끊어지는 수고 아니냐 이 말이요. 아, 그거 언제 무화과 치마에 입었어요? 안 입어도 되던 내가 깨를 부려서 하나님과 원수가 됨으로 말미암아서 당장 수고와 고통이 시작되더란 얘기예요. 그러면 그거를 없애주시기 위해서 뭐라고 했어요?
아담아, 너 어디 있느냐? 이자장아, 너 어디 있느냐? 그러면 주여, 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 명령 어겼으니 그리스도의 피로 날 씻어주셔서 용서받게 해주십시오 하고 자백을 했더라면은 아무 이상 없이 요한일서 1장 9절대로 7절이구나. 9절이요. 9절대로 내 죄를 사함을 받고 내가 모든 불에서 깨끗함을 입는 그리스도 예수의 구속의 십자가요 불의를 씻어주는 새 피조물로 완전히 바뀌어주는 은혜를 받았을 텐데, 자백은 그냥 뭐라는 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당신이 지어주신 저 예편에 내가 말 듣고 따먹었습니다. 이유를 대고 자빠졌어. 한마디로 얘기해서 너는 머리가 돼서 네 몸을 다스리는 아내를 잘 단속해서 외간 남자하고 속삭이도록 못하게 만들었어야 할 책임이 너한테 있지 네 예편한테 있는 게 아니다 하는 식의 오늘날 표현이 되면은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담 보고 처음부터 책망을 하시요. 그런데도 우리는 불구하고 그거는 미처 깨닫지 못하고 다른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차례차례 사탄까지 책망을 하시면서 이제 우리가 19절에 너는 땀을 흘리며 살다가 흙으로 돌아가거라 하는 말씀으로 인간에 대한 명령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그 깨를 내 가지고 사는 삶의 현주소를 시편 1편에도 말씀이 나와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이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 첫째 조건이 악인의 꾀를 쫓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악인이 누구요? 전부 인간이 구원받지 못한 인간은 전부 악인이요. 그러니까 세상 지혜 지식 이것을 받아가지고 살아가는 놈은 전부 다 함께 할 것 없이 복 없는 놈이라는 얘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다. 의인은 하나님의 뜻만 따라가는 것이 의인이다. 순종하고 가는 것이 의인이라는 것이 뒤집어 보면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2절에 보면은 뭐냐면 주야로 율법을 묵상해라 하고 나와 있습니다. 주야로 율법 묵상을 해야 그것이 지켜지는데, 그 주야로 율법 묵상하는 것이 훈련으로 이루어지고 간절한 말씀과 기도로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이것이 디모데전서 4장 5절입니다. 근데 또 시간이 자꾸 흘러가니, 예? 오늘 30절에서부터 33절까지를 봉독하면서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나의 교훈 30절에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분명히 했는데도 그 말씀을 업신여겼다는 얘기예요. 그 외에 지금 명령, 율례, 법도 지켜놓은 것이 너무나 많지만은 첫째 출발해서 다만 바로 걸려든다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더라. 정말로 경외하고 아버지의 말씀은 하나님같이 여기고 순종해야 되는데, 마태복음 요한복음 1장 1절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한 말씀 아닙니까? 그런 말씀 그 자체가 예수님이고 성삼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도 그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습니다. 이 교훈이 뭐냐? 곧 말씀이요. 신명기 32장 2절에 가보면은 교훈에 대한 말씀도 나오고 지혜에 대한 말씀도 나오고 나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책망을 업신여겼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내 생각, 내 지식, 내 이론, 윤리, 도덕 이것만 따라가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거기에는 생명력이 있나 없더란 얘기입니다. 이것이 전부 자기 꾀에 결국은 열매를 먹는지 배부르다는 얘기예요. 그게 오늘날까지 윤리 도덕을 가지고 세상 평화가 왔다냐, 한 번도 온 일이 없습니다. 31절, 32절 어리석은 자의 태보는 자기를 죽이며, 결국은 뭐냐면 지혜로움으로 하나님을 따라갔어야 되는데 내 생각, 내 지식, 내 이론으로 나가는 것이 어리석음이다 이거요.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입니다. 내가 미련하기 때문에 어리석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리석은 자의 태보는 자기를 결국 죽이고 말아요. 또 미련한 자의 안위는 내가 미련하다 보니까 좀 더 눕자 좀 더 자자 하고 그저 편한 거나 찾으려고 하는 이것이 인간의 타락된 본성이 돼 있어요. 좀 더 눕자 좀 더 자자고 어떻게 하면 좀 편안히 살까 하는 게으름으로 빠진다 이겁니다. 땀을 흘리도록 창세기 3장 19절에 분명히 명령을 했으면 내가 땀을 흘려서 어떤 수확을 할 생각은 안 하고 그저 어떻게 하면은 편안하게 좀 지낼 수 없을까.
종이라도 부려가지고 머섬이라 부려보고 나는 엠 하고 앉아가지고 가시나 뒤집어 쓰고 앉아가지고 엉뚱한 짓 하는 지난날에 우리 집안의 양반 집안의 모습들이란 얘기예요. 이것이 자기를 어떻게 해요? 멸망시키고 만단 얘기예요. 내가 깨달아서 하나님과의 교통관계로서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게 되면은 진리를 깨닫게 해준 디모데후서 2장 25절의 역사가 일어나서 진리를 깨닫게 해주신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렇지 못하고 그렇게 되면은 자기 아들은 자기를 결국은 지옥 보내고 말더란 얘기입니다. 오직 나를 듣는 자는 안연히 살며 아버지의 말씀대로 돌아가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안전하게 산다. 이사야 32장 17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씀하냐? 이에 공효는 화평이요. 하나님의 의를 따라가는 그 결과는 화평이요. 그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그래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18절에 가보면 뭐라고 그래 나왔느냐. 내가 화평한 집에 거하게 되고, 화평은 곧 그리스도다 이 말이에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화평한 집에 거하게 되고 안전한 거처에 살게 되고, 보호를 해주시니까 안전한 거처에 살게 되고 조용히 쉬는 곳이 되는 것이 구원자의 열매라고 맞아지면서 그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뭐냐 하면은 이게 낙원이구나. 낙원이 따로 없다 이거요. 자, 먹을 게 걱정이 됩니까? 내가 사는 곳에 무슨 뭐가 오는 것이 안전한 거처가 되니 두려울 것이 있겠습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에 주니 내가 조용히 쉴 수가 있다 얘기요. 마음에 화평함이 와 있는데 두려울 것이 없다 보면 조용히 쉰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가기 위하면서 나와 내 자손이 계속 의인의 삶을 살아서 결국은 유토피아를 이루는 낙원 회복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믿는 믿음의 목적이고 열매란 얘기예요. 그래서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평안하리라.
시편 29편 11절, 10절, 11절에 보면은 홍수가 나서 난리를 쳐도 홍수에 좌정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 자기 백성에게 평안을 주신다 그럽니다. 우리가 오늘도 한 20분 지났는 거네요. 시간 됐죠? 예. 그래서 더 이상 내가 <laughs> 못 문제는 뭐냐 하면은 그리스도의 피로 씻김 받아서 나의 죄를 씻음으로 말미암아서 내 마음의 화평을 얻어가지고 새 사람이 돼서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정복자로 회복해가는 것이 십자가의 도다 이겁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대은혜 은혜를 주셨사옵니다. 아버지 뜻대로 전하게 하셨는지 믿고 감사하며 만에 하나 이놈의 생각 지식이 있었사오면 주여 그리스도 피로 씻게 하여 주시옵시사. 모두 전하는 자 듣는 자 모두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